안녕하세요. 싸랑나비입니다. 9월 10일 1분 경제 시작합니다. 최근 가계대출 증가 소식 몇 번 전해드렸는데요. 그간 은행들의 대출에 대해 여러 발언을 했던 금융감독원장이 기자회견을 통해 사과의 뜻을 밝혔다고 합니다. 최근 금감원장은 7월에서 9월 사이 은행 대출에 관한 의견을 여러 번 밝히면서 은행과 수요자들에게 혼선을 주었다고 비판받았는데요. 하지만 그간 일관성 없는 태도를 보았을 때 이번 사과 이후 또 다른 의견을 내놓는 게 아니냐는 비판의 목소리도 있다고 합니다. 온라인 쇼핑몰에 개를 팔겠다는 글이 올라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옵션에는 강아지의 태어난 개월수와 가격이 적혀있고 상품 설명에는 어떻게 개를 보낼 것인지에 대한 탁송 방식 설명도 작성되어 있었다고 하는데요. 현행법상 살아있는 생물은 택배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항의 댓글이 달렸다고 합니다. 최근 화재로 이미지에 큰 손실을 입은 벤츠에서 전기차 고객에게 바우처를 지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금액은 약 30만 원 정도로 판매수 2만 대를 감안했을 때 약 60억 원 정도에 해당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뿐 아니라 화재로 피해를 입은 인천시 주민에게 45억 원을 기부하고 신형 벤츠를 1년간 무상 대여를 하겠다고 밝혔습니다.